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제가 또 좋은 차량을 한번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번에 제가 소개하고 싶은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깔끔한 차량입니다. 바로 신형 카니발 구인승. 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팔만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이십일 년식이에요. 자, 이천삼백오십만 원. 가격대가 많이 저렴하지 않나요? 어, 제가 생각해도 굉장히 저렴해요. 자, 뒷모습, 자, 측면부 모습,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점검 볼게요. 자, 이 영상은 딜러 전산망이라서 딜러들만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자, 신형 카니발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총 일곱 대 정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 보시면 매연이 사 퍼센트면 괜찮게 잘 나오는 편이고 렌트는 있었어요. 그리고, 어, 단순 교환 두 개가 있습니다. 휀다 교환 그리고 도어 교환 이 두 개 때문에 가격이 조금 많이 좀 빠졌어요. 자, 사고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차량 운행상 지장은 없어요. 자, 그런 부분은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고요. 네, 두 개 단순 교환이 있기 때문에 단순 교환 싫어하시는 분들은 타시면 안 됩니다. 자, 미세 누유는 전혀 없고요. 자, 요 차량, 자, 차량은 이제 하부는 깨끗한 편이에요. 자, 실내 볼게요. 반자율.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반자율은 이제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은 모든 차에 다 있습니다. 이 차는 타이어가 좀 닳았다는 단점도 조금 있어요. 그 대신 이제 자동문이 들어갑니다. 차선 이탈 자동문. 자, 나머지는 그냥 뭐 블랙박스 내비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기능, 열선 통풍 기능, 핸들 열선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이 차량 저는 일단 추천드릴게요. 가격이 정말 너무 저렴해요. 이천삼백오십만 원. 자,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은 제가 빠른 속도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천육백팔십만 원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자, 칠만 사천 킬로미터예요. 주행거리가 생각보다 별로 안 탑니다. 별로 짧아요. 짧은 편이고. 자, 이십일 년식입니다. 화이트 색상이고, 성능 점검을 보시면 사고도 없고 교환도 전혀 없는 그런 모델이고, 매연은 이제 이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굉장히 매연이 좋은 편이고, 렌트는 없었어요. 자, 세부 상태는 깨끗한 편이에요. 자, 하부가 그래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 차량도 같이 꼭, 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가격이 싸잖아요. 자, 화이트 색상 뒷모습, 자, 옆모습, 측면부 깔끔하죠. 일단. 자, 외관은 이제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고, 실내도 보시면은 따로 제가 뭐 흠 잡을 거는 지금 없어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반자율 스마트, 자, 자동문, 이 차도 마찬가지로 자동문이 있는 거죠. 자동문 없는 차도 있기 때문에 자동문이 있는지 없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전자파킹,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기능이 이렇게 같이 들어가고요. 열선 통풍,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카메라, stop and go 들어갑니다. 칠만 킬로 정도밖에 안 탔는데 그래도 가격이 많이 싸지 않나요? 이천육백팔십만 원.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대거든요. 이 차도 꼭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사고도 전혀 없습니다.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에 매연도 고작 이 퍼센트. 자, 렌트도 없고요. 굉장히 좋지 않나요? 미세누유도 없고. 자, 이 차도 꼭 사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마도 일주일 정도면 이 차는 판매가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차가 좋아 보입니다. 다음 차입니다. 어, 이번 차량은 삼천이 넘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가솔린 타입이고 구인승이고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자, 사월 사일 날 매입했죠. 자, 이만 킬로에 이십삼 년식이에요. 이만 킬로? 이십삼 년식? 와, 정말 주행거리 짧아요. 자, 그런 장점이 있고, 색상은 그냥 이제 또 화이트 색상이고 깨끗하죠. 자, 뒷모습, 측면부, 옆모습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실내 시트도 괜찮은 편이고, 자, around view가 있는 타입이고, 또 파워 트렁크가 있습니다. 자동문도 있고 메모리 시트도 있고 차선 이탈도 있고, 자, 없는 거 없고 다 있죠. 지금 보니까 썬루프 빼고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차량도 꼭 추천을 드릴게요. <laughs> 하자가 없네요. 하자가 없어. 성능 점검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가솔린 타입이고, 그리고 렌트도 없고요. 자, 세부 상태도 좋아요. 괜찮죠? 깨끗하죠? A급이죠? 이 차도 꼭 구매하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차의 장점은 소유자 변경 없음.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천칠백팔십만 원. 이 차는 어떨까요? 화이트 색상입니다. 어, 디젤이고 시그니처 등급이고 십만 칠천 킬로미터 이십일 년식이에요. 자, 이천칠백팔십만 원. 외관은 괜찮아요. 뒷모습, 앞모습, 측면 모습, 옆모습까지 이렇게 또 깨끗하기 때문에, 어, 괜찮다고 생각해요. 자, 반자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썬루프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자동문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도 있습니다. 이 차량 전자, 어, 전동 시트도 있고요. 다이얼로 되어 있고, 자, 썬루프가 있는 타입이에요. 일 인 소유의 자, 썬루프가 있는 타입. 성능 점검 볼게요. 매연이 고작 사 퍼센트면 굉장히 좋고 렌트는 있었고요. 자, 사고는 전혀 없는 그런 타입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세부 상태도 보시면 상당히 깨끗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차도 구매하셔도 돼요. 가격이 좋잖아요. 썬루프까지 있는데. 다음 차입니다. 자, 다음 모델은 이천칠백삼십만 원. 자, 노블레스 등급이고, 노블레스의 특징은 전동 트렁크가 있다는 거죠. 그게 특징이고, 여기 이렇게 있어요. 자, 팔만 칠천 킬로미터 이십일 년식. 가격이 저렴하죠, 이 차도. 자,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자, 매연 이 퍼센트입니다. 오, 굉장히 좋아요.
자, 렌트는 있었고 사고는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세부 상태도 보시면 깨끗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차도 어, 제가 볼 때는 또 일주일 정도면 이 차도 판매가 될 것 같네요. 자, 내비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랑 또 이렇게 썬루프가 있습니다. 자, 썬루프가 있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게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이 차도 구매해도 됩니다. 굉장히 좋아요. 금방 판매될 것 같아요. 다음 차입니다. 자, 다음 차량은 어떤 차일까요? 삼천백구십만 원. 자, 디젤이고 그리고 시그니처 등급이고 어, 이 차의 특징은 주행거리가 짧아요. 육만 킬로미터 정도. 이십일 년식 육만 킬로미터. 자, 삼천백구십만 원. 성능 점검 볼게요. 사고는 전혀 없는 타입입니다. 자, 매연은 고작 일 퍼센트밖에 안 나오고 렌트는 없었고요. 그리고 세부 상태도 깨끗한 편이고, 자, 이 차도 괜찮죠? 이 차도 구매를 해도 됩니다. 자, 괜찮습니다. 자, 뒷모습, 옆모습 또 이렇게 깨끗한 느낌이고, 어때요? 괜찮죠? 옆모습, 측면부, 뒷모습. 자, 실내는 이렇게 썬루프가 있는 타입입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죠? 실내도 깨끗하고, 자, 전동 트렁크가 있고 자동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가 있어요. 썬루프도 있고요. 저 옵션이 많은 편이잖아요. 이 차도 꼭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메모리 시트도 있고. 자, 시그니처 등급의 풀옵션으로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사월 달에 매입한 차 중에서 제일 좋은 거 한번 제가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제가 가격대 괜찮은 차량들 골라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궁금하신 점은 여기 위로 전화를 많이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